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달 만물이 생동하는 3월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아슬아슬 조마조마 위태위태한 것이 스릴 있게 지나간다고 할까요? 네, 무엇을 말하든 간에 참 생동감이 넘치는 생동감이 살아 움직이는 생동감이 넘치는 시더가, 생동감이 넘치는 시더가 세상을 살리게 돼 있죠. 여기에도 오늘은 정말 그렇게 생동감이 넘치는 이런 삶을 펼치기 위해서는 첫째, 영안이 열려야 돼요. 영안이 열려야지 영적 세계를 보는 눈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 한번 쫙 놓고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참 영안이 열려야지 영적 세계 보는 눈이야. 그리고 영안이 열려야지만 그때부터 뭐가 되냐면 이제 지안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고 나면 지안이 열리는데 이것이 그때부터 이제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 영안이 열리고 지안이 열리면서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말씀이 깨달아진 것이 이제 기도 제목이 이제 다 제대로 잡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뭘 말하냐면 하나님과 방향을 맞추는 거. 생동감이 넘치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뭔가 하나님과 방향을 맞춰야 되고 하나님하고 자, 전능자지 <clears throat> 참 전능하신 하나님과 목표가 같아야 되고 하나님의 목표가 나의 목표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방향이 맞아야 되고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기도가 소통이 될 수 있어야지 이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3월달에는 그와 같은 응답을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동안 한나가 늘 기도를 하는데 언약이 없는 기도를 해요. 내 생각대로다가 말씀을 무시한 채로 이렇게 말씀과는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말씀과 맞아야 되는데 안 맞다. 이제 하나님하고 기도가 소통이 되는 그 출발점이 사무엘상 1장 9절부터 11절이에요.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에 의자에 앉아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는 거야. 기도하면서 통곡을 한다. 참, 도대체 남이 낳는 다 자식을 나는 애도 하나 못 낳고 자식이 없어갖고 참 브닌나에게다가 참 정말 조롱당하고 정말 비난받고 있는 이럴 때 가슴이 아파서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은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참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 나실인. 이 땅에 남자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남자가 정말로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하나님의 가슴을 시원하게 하는 이러한 일이 탁 벌어져요. 그럼 이런 걸 딱 놓고 보면은 말을 하지 않아도 아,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참 이런 걸 소통이 될 때 굉장히 기쁘죠. 오늘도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동감이 넘치는 인생, 생동감이 넘치는 시더가 살살 사는데 인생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영안이 열려야 돼요. 그러면 영안이 열리면 영적 세계 보는 눈이 열리고 그때부터 만물을 다스릴 정말 지혜도 생기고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 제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실이라는 응답을 받고 나니까 이때서부터는 이제 통곡하면서 나실인이 깨달아져서 하나님과 맞는 기도라는 게 거기에 이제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다 출생을 하는 거예요.
이 기도의 응답을 받은 한나가 뭐라고 기도하는가 하면은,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신다이다. 임신을 해갖고 막 애 낳기 전에 임신을 하고 나서 너무 좋아서 막 그러면서 아들을 낳고 그리고 막 기뻐하면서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너는 베드로라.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 반석 대신 그리스도. 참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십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따라보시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따라보신다. 용사의 활을 탁 꺾고 넘어진 자의 힘으로 띠를 띄우고 넘어진 자를 힘으로 띄워서 일어날 수 있도록. 참 표현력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 용사의 활을 딱 꺾었다. 그 어떻게 돼? 무기가 다 박살나는 거지. 또 넘어진 자를 힘으로 띄워갖고 탁 천하무적의 사람으로 이렇게 세우시고, 풍족하던 사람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참 먹고 살기가 막 떵떵거리던 인간들이 다 재앙을 받아가지고 품팔이가 되고, 주리던 자들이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들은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뭐래? 생사화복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제부터 전능하신 하나님, 참 하나님. 그리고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하나님. 이거 승리케 하신 하나님. 용사의 화살을 꺾어버리고 넘어진 들 이렇게 세워서 승리하게 만들고. 그리고 지금 얘기하잖아. 여호와께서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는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더라도 지금 대한민국은 가장 중요한 시기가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대, 한, 민, 국. 대한민국이란 건 하늘에서 내린 사람이 큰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뭘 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힌 나라 한자예요. 그래 말씀으로 세워진 국가 이런 뜻이요. 그걸 통해서 다시 말하면 한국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한국. 이런 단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했나. 대한민국이 제사장 나라라는 이런 증거가 말씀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나라를 뭐라 그래? 우리나라의 시조가 어떻게 되냐면 고조선이래요. 고, 엿고자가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하여. 조, 아침에 낮에도 십자가 밤에도 십자가. 조자 선자에는 아침 조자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밤낮으로 십자가를 비치는 아침 조자예요. 그리고 선, 사람 낚는 고기 여자에다가 양자가 갖다 붙어 사람 낚는 양치기 위해서 세우신 선, 고울선자예요. 참, 조선이라고 하는 말, 고조선이라고 하는 말씀, 이 고조선에 올라가 보면은 아담의 후손 중에서 누가 있느냐? 바로 여기 뭐예요? 노아가 있어요. 노아의 후손 중에서는 셈과 함과 야벳이 있어요. 함의 족속은 흑인이요. 야벳의 족속은 황색인종이요. 셈의 족속이 이제 언약의 대를 이루는데 여기에 셈의 후손에 아르박살이라고 있어요. 아르박살 아들 중에 누가 있냐면은 벨렉이 있고 욕단이 있어요. 벨렉의 후손에서 아브라함이 왔고 이스라엘이 탄생하는 이스라엘이. 근데 욕단의 후손으로 단군이 태어난 거예요. 그래 단군을 고조선. 단군이 치된 고조선이란 말이에요. 이런 말 하나하나 놓고 가만히 쳐다보면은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름, 대한민국, 그리스도, 이스라엘 의미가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한국 이럴 때는 이렇게 쓰죠. 미국 갈 때는 미자가 양자 밑에 딱 큰 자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양을 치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리는 사람. 그래서 세계를 지키는 경찰과 같은 역할을 담당하는 게 미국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뭐냐, 언약이 다 사라져서 엘리 시대처럼 완전히 기독교가 전부 다 무너지고 교회가 문 닫는 이런 일이 벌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이 학교에서 다 배제를 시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미국도 엄청나게 실이 고난을 받고 있는 이런 상태에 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미국을 진짜 제사장 이게 뭐랄까 세계 선교하려고 그러면 미국도 다시 써야 되는데, 여기 하나님의 목표가 뭐냐면 세계 선교를 하기 위해서 정말 세계를 지키는 경찰 역할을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하는 미국, 제사장의 역할을 갖다가 담당하는 한국, 그리고 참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한 지금도 유대인들이 뭐냐면 유대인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역할을 담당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딱 놓고 보면 절대 미국을 깨우기 하려면 어떻게 되냐, 트럼프 같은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이 세워져야지 미국을 갖다가 다시 위대하게 그러죠. 미국을 새롭게 다시 재창조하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가니까 성에 대해서도 완전히 뭐랄까 둘로 딱 쪼개져요. 성은 남성과 여성밖에 없다. 남자 여자밖에 없다. 다른 성 일체 딱 진리의 길을 제시하는 메시지가 딱 나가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얘기했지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옮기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다. 전 세계를 재편해요. 그러면서 제사장 나라로 대한민국을 세워가기 위해서 제사장 나라의 대통령의 자질과 규모를 다 갖게 만드는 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그가 바로 당하는 고난이에요. 그리고 대한민국들이 막 이제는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종교계까지 할 것 없이 싹 다 의식개혁을 하듯이 전체가 다 깨우는 계몽령, 깨우는 역할을 다 하고요. 얼마나 사기당했는가를, 인권이 유린당하며 사기당했는가를, 아니 현직 대통령을 갖다 가둘 수 있는 조직이 도대체 어디 있을 수 있어? 이거보다 더 큰 반란이 어디 있어? 거기에 앞잡이 노릇을 한 놈이 오동훈이 아니야. 이런 모습을 놓고 잘 따져봐요. 대한민국에 그래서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싹 다 거짓 선전 선동하는 간첩 같은 새끼들한테 싹 다 장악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문형배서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이게 헌법재판관까지 싹 다 이게 뭐야? 인간 말살 정책을 펼치는 이런 여기 체제 전쟁의 앞잡이가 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 그런가 하면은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교육계까지도 싹 다 미리 언제부터 한마디로 얘기해서 쳐다보면은 진짜 전교조들이 나타나면서부터 다 이랬던 거예요. 언론 노조 때문에 언론이 싹 다 장악돼 있고, 정말 교원 노조 때문에 애들이 싹 다 장악돼, 싹 다 애들을 끓는 물에, 예? 물 끓여갖고서 깨구리 잡듯이 하는 그와 같이 아이들도 싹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완전히 전한길 씨 같은 이런 크리스찬들이 나와서 세워줘 가면서 막 2030 깨우고 10대들 깨우고 막 깨우는데, 저 그라운드 C 같은 놈 10대들까지 막 얘기하는 이런 걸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속이 다 시원합니다. 교육부 장관이라든가 문교부라든가 학교 대학에다 놓고 얘기하고 싶고 학교에다 두고 싶은 얘기가 뭐냐. 애들한테 선생님이 맞았다 막 이러냐. 꽃이다 그랬어요 저는. 왜? 그 망할 짓을 하니까 얻어 맞아야지. 애들한테 딱 음란물 서적을 초등학교에서 또 그걸 딱 음란 서적을 갖다 어려서부터 그걸 공부라고 지식을 가르쳐야 되겠어요? 인간 말살시키기 위해서 노동자가 애들 짓밟게 하기 위해서 학교에 들어온 거예요. 그게 바로 교원노조예요. 이런 교원노조라고 하는 이런 거. 교사는 학교에 남고 노동자는 학교를 떠나야 돼요. 노동운동하고 체제전쟁을 시키는데 여기다가 막 이렇게 하는 거 누가 가르쳤어? 그래서 교사는 학교에 남고 노동자는 학교를 떠나라. 정말 이게 뭐 공무원은 학교에 남고 공무를 보기 위해서 공과사를 구분하는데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게 만들어갖고 막 착 무너지게는 노동운동에서 회사를 다 무너뜨려. 그리고 공무원 노조해갖고 관공서 싹 다 무너뜨려. 공무원은 관공서에 남고 노동자는 관공서를 떠나라. 그리고 노동자는 갖다가 노동판을 가버리고 회사도 다 무너지게 만드는 거야. 이런 거 한미총, 전민련 이런 것들 싹 다 이것들에 의해 갖고 언론인은 방송국에 남고 노동자는 언론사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언론 노조가 무슨 죽을 놈의 언론 노조 참 뭐 이렇게 싹 바뀌었던 거예요. 정말 이런 말을 딱 할 때 생동감 넘치는 인생을 새로 시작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이요. 노동자는 노동판으로, 교사는 학교에, 공무원은 관공서에, 노동자는 노동판으로. 그리고 뭐요? 지금 다시 말해서 언론인은 언론사에 남고 노동자는 언론사를 떠나야 돼요. 근데 언론 노조가 아주 언론사를 싹 장악해갖고 뭐 어떤 거짓 선전선동만 다 뒤에서 조정해왔단 말이에요. 이게 싹 다 대한민국의 제사장 나라로 제사장 나라의 백성들을 세워가는 전체를 깨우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않습니까? 여기에 하나님이 정말로 생동감 넘치는 인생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3월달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